성경이 예언하는 구세주는 누구인가? 삼. 구세주 심판자는 동방 땅끝 땅모퉁이 나라에서 출현한다. 동방으로 사라진 단지파 민족은 어디에 살고 있는가? 구세주 심판자 민족이 이스라엘 단지파 민족이라는 것을 이해했다면 다시 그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성경 말씀의 짝을 맞추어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섬들아 잠잠하라. 동방에서 의인 한 사람을 불러일으키리니 열국의 왕들이 다 와서 굴복하리라. 땅끝 땅 모퉁이에서 너를 불러일으키리라 하는 말씀이 있다. 그러면서 이 일을 행하는 자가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하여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행한다고 하였다. 예로부터 동방나라 하면 한국과 일본을 동방나라라 하는데 여기서도 동방에서 의인을 불러일으키는데 섬나라 일본은 잠잠하라고 잘라 말하고 있다. 그러면 오늘날 지구촌이 하나의 생활권으로 살고 있는 이때 동방 땅끝 땅 모퉁이 나라라 한다면 분명 대한민국을 지칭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한반도 땅에서 구세주 의인 한 사람을 불러일으키겠다고 하였으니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예정한 약속의 땅이다. 곧 한민족의 조상 단군민족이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단지파 민족이라는 것이다. 일찍이 단군 민족은 그들의 정체성을 숨기면서 하늘에서 내려온 천손민족 신화를 지키며 살아왔다. 그렇게 수천 년을 따로 사는 동안 그들의 언어와 풍속과 외모가 오늘의 이스라엘 민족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했다. 사실 외적으로 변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다. 그들은 혼혈이 되어 순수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이 아니다. 그래서 야곱 하나님은 특별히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와 같이 그 백성을 심판하리라 예언했나 보다. 남은 과제는 한민족의 고대사를 추적하여 고고학적으로나 언어와 전통문화 관습이 고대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지 자세히 점검하여 한민족의 뿌리 역사를 밝혀야 한다. 우리는 단군 신화를 통하여 우리 역사가 반만년의 역사를 지닌 오랜 전통과 문화를 자랑하고 있지만 사실 고조선의 신화를 벗겨보면 환인의 서자 환웅의 역사를 성경에서 그 뿌리 역사를 찾을 수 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미 여러 가지 고증과 책으로 출판된 적이 있다. 인류사 육천 년의 비밀, 단자손의 발자취, 대한의 맥 등이 있다. 단군민족이 이스라엘 단지파의 후예라는 증거, 단지파가 성경 역사에서 사라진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이백여 년 전의 일이다. 사사기에 보면 단지파는 그들의 사사였던 삼손이 죽은 이후 블루셋 민족과 싸울 전의를 잃고 이스라엘 소라 땅을 떠나게 된다. 그러한 단지파의 행방을 찾는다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주인공 되신 구세주 이긴자 하나님이 오시면 밝혀지게 되어 있다. 또 영안이 열린 사람이라면 성경의 또 다른 말씀과 짝을 맞추어 살펴보면 알 수 있다. 즉, 구세주 의인이 어디서 나타날 것인지, 무슨 증거를 가지고 나타날 것인지 성경에 자세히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부합하는 민족이 있다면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단지파 민족이다. 오늘날 신약 사복음서에 예수가 영원히 이 세상 왕 노릇할 것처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만이 하나님의 유일한 독생자요, 구세주이며 마지막 심판자도 예수인 것으로 착각하고 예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 또 인자가 구름 타고 공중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기록하고 있으니 그것을 육적으로 그대로 해석하여 십자가 사건 후 부활 승천하였다는 예수가 다시 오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휴거파의 어떤 목사는 신도들을 속여 예수가 어느 산으로 구름 타고 내려와 자기들을 하늘로 데리고 올라갈 것이라고 하여 야단법석을 부리다가 법적 제재를 받은 적도 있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을 떠난 단지파 민족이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다고 하여 영원히 지구상에서 사라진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럼에도 혹시 단지파 민족 중에 메시아가 나타났다고 하면 구세주로 알고 있는 예수에 대항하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라며 경계하고 있다. 왜냐하면 단지파는 계시록 칠 장에는 환난 때에 구원받을 십사만 사천 명의 인맞은 자 중에 단지파 이름이 삭제되어 있기 때문이다. 대동강변에서 발견된 히브리어 문양이 새겨진 기와장의 정체. 과거 광화문에 있던 국립중앙박물관에 고대 히브리어 문양이 새겨진 기와장이 있었다. 이긴자 구세주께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이것을 영안으로 보시고 젊은 대학생들을 시켜 사진을 찍어오게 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내용인지 서울대학교 종교철학 교수로 재직하고 있던 신사훈 박사에게 찾아가 감정을 받아오게 했다. 놀랍게도 그 와당 사진에는 여러 가지 모양의 고대 히브리 문자가 새겨져 있었는데 내용을 분석한 결과 도착했다. 신의 나라에 단결하여 들어가자 성도가 모여 기도함으로써 하늘나라가 이루어진다 하는 내용이었다. 지금도 용산 국립중앙박물관에 와당이 보존되어 있다면 그에 대한 자세한 연구를 통하여 단군민족의 뿌리 역사를 밝히는데 중요한 고고학적 증거자료가 될 것이다. 문제는 오늘날 우리나라 역사학계는 진화론적 역사관에 입각하여 역사를 연구하고 가르치다 보니 박물관에 중요한 역사 사료가 보관되어 있음에도 신화나 성경에 기초한 역사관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다. 더구나 요즘 민족사학자들은 삼국유사나 환단고기의 기록을 역사의 정사인 것처럼 인식하여 고조선 건국의 역사가 최소한 반만년 역사로부터 일만 년의 오랜 역사를 가진 민족이라 자랑하며 모든 역사가 한반도로부터 시작하여 세계로 확산된 것처럼 인식하고 있는 상태다. 이러한 유물이 보존되어 있다면 또 다른 각도에서 단군 신화를 재해석하고 고대 문화풍속과 이스라엘 고대 문화풍속을 비교, 분석함으로써 한민족의 뿌리 역사를 찾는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본다. 즉 성경 창세기에 나타나는 단의 출생 과정에서 보듯이 예로부터 근대까지 우리 한민족은 씨받이 제도가 있었다. 또한 출애굽 때 시작된 유월절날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는 풍속과 한민족의 동짓날 팥죽을 쑤어 문설주에 바르는 풍속이 있다. 이 외에도 천손민족 사상이나 인내천 사상, 삼위일체 사상과 삼신 사상, 형사취수제의 결혼 풍속, 삼베옷을 입고 애곡하며 장례를 지내는 풍속, 흰옷 입기를 좋아하는 백의민족, 부모의 호칭인 애비, 애미, 무궁화를 사랑하는 나라 등은 성경 구약에 나타나는 대부분의 전통 관습이 우리 민족과 동일하거나 약간의 변형된 상태로 지켜오고 있다. 이처럼 다양하게 우리 민족의 전통문화 풍속과 이스라엘 민족과의 연관성을 연구하고 밝힘으로써 새로운 인류사의 흐름을 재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감사합니다.